네, 반갑습니다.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. 자, 오늘은 보스턴 셀틱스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의 이 라운드를 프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라운드 트리 네 개 가운데 가장 아, 늦게 정해졌죠. 어, 왜냐하면 제가 오늘 새벽 두 시에 중계했던 클리블랜드와 올랜도 매직의 매치업이 칠 차전까지 갔기 때문인데요. 아, 클리블랜드가 굉장히 큰 점차로 밀리고 있었습니다만 어, 후반 들어서 도노반 미첼, 어, 그리고 사 쿼터 데리어스 갈랜드의 활약에 힘입어서 결국 올랜도를 꺾고 보스턴과 만나게 됐습니다. 예, 그래서 클리블랜드 올랜도 시리즈는 전부 다 홈팀이 이기는, 예, 그런 아주 재밌는 현상이 반복이 됐고요. 이제 보스턴과 클리블랜드, 아, 어떻게 놓고 본다면 뭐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년, 십육 년, 십칠 년 전, 예, 르브론 제임스가 클리블랜드에 있었고 폴 피어스, 그 다음에 뭐 케빈 가넷, 레이 알렌이, 예, 보스턴에 있었을 때, 예, 그때 이 두 팀이 또 라이벌이었거든요. 어, 그리고 약 한 십오 년, 십칠 년 뒤에 또 이 대진이 성사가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정규 시즌 상대 성적을 놓고 보면 두 팀은 세 번 만났습니다. 서로 같은 컨퍼런스지만 또 다른 디비전이다 보니까 네 번이 아니라 세 번을 만났고 보스턴이 이 승 일 패로 우위를 점했습니다. 자, 보스턴의 일 라운드는 뭐 아주 수월했습니다. 예, 홈에서 열린 이 차전을 패하긴 했습니다만 이후 세 경기는 가비지였고요. 어, 마이애미 히트를 사 승 일 패로 꺾었습니다. 어, 사실 올 시즌의 보스턴, 또 조 마줄라 감독이 추구했던 농구는 파이브 아웃, 다섯 명의 선수가 모두 삼 점 라인 바깥으로, 어, spacing을 넓게 가져가면서 삼 점을 꽂는, 어, 그런 정교한 공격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페이스는 빠르지 않지만, 어, 세트 플레이에 집중을 하고, 예, 그리고 삼 점을 어떤 식으로든 만들어내는, 어, 그런 농구였고, 어, 수비할 때도 니네가 뭐 이 점은 넣어라, 하지만 우리가 삼 점은 막아줄게 라는 수비였습니다. 자, 일 라운드에서 그게 얼마나 잘 통했냐? 어, 일단 삼 점 시도 개수가 전체 이 위였어요. 성공 개수 일 위, 삼 점 성공률 이 위. 정규 시즌 때 그 추세를 그대로 따라갔습니다. 그 강점을, 그 게임 플랜을 그대로, 어, 또 잘 이행했음을 알 수가 있겠고요. 어, 자유투를 많이 얻어내는 유형의 팀은 아닙니다. 어, 왜냐하면, 어, attack the rim, paint zone을 두들길 수 있는 선수가 많지 않기 때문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true shooting percentage가 전체 이 위였어요. 예, 그만큼 한 번의 포지션당, 어, 득점 기대값이 아주 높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올 시즌에 보스턴은 리바운드가 강한 팀입니다. 특히, 어, 수비 리바운드가 좋은 팀인데, 일단 일 라운드는 공격 리바운드도 플러스 삼 점 사 개, 수비 리바운드 플러스 여섯 개, 그래서 리바운드 차이가 무려 구 점 사 개였어요. 그러니까 마이애미의 높이가 낮긴 합니다만 그래도 보드 장악력으로 완전히 히트를 박살냈음을 알 수가 있죠. 어시스트는 전체 육 위, 스틸과 블락, 허슬 수치는 합이 열한 개였고요. 페이스가 빠르지 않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모두 정교한 볼 핸들링, 그 다음에 패싱 센스, 그리고 경기를 읽는 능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턴오버도 전체 다섯 번째로 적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줄라 감독이 쓸데없는 파울하는 걸 굉장히 지양하는 감독인데 파울 개수가 십오 점 육 개, 최소였어요. 음, 그러면서 본인들의 득점은 백칠 점, 백팔 점을 가져가면서 여섯 번째로 높은 득점을 올렸습니다.
자, 그리고 야투 허용률을 보시면 사십삼 점 팔 퍼센트, 전체 사 위였습니다. 예, 그리고 삼 점 허용률도 삼십이 점 구 퍼센트로 전체 육 위였으니까 우리가 삼 점을 많이 넣되 삼 점을 틀어막는, 예, 그런 수비의 기조가 아주 잘 이루어졌음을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리바운드 허용 개수도 전체 두 번째로 좋았고 스틸 허용 개수도 전체 두 번째로 좋았고 블락은 일 점 사 개밖에 당하지 않았습니다. 자, 물론 일 번 시드와 팔 번 시드였기 때문에, 아, 이런 압도적인 뭐 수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, 어, 그만큼 보스턴이 일 라운드에서 크게 힘들이지 않고, 어, 승리를 따냈다. 예, 그리고 오 차전이 홈이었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 시간을 갖고, 아, 클리블랜드를 만날 수 있게 된 거죠. 자, 선수 개개인의 활약상을 한번 놓고 보겠습니다. 아, 제이슨 테이텀이 이십일 점 팔 득점, 음, 하지만 야투가 사십일 점 육 퍼센트, 삼 점 이십구 퍼센트였으니까 사실 감은 좋지 못했습니다. 자, 하지만 리바운드를 열 개 이상 걷어냈고 어시스트 오 점 사 개. 그래서 득점이 테이텀의 장점만은 아니다. 예, 워낙 리바운드를 잘 잡는 선수니까. 그리고 테이텀이 사실 보이지 않는 팀 수비 역할도 많이 해요. 어, 제일런 브라운보다도 훨씬 더 유기적으로, 어, 팀 수비에 참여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아, 이런 점들은 또, 어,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즈루 할러데이의 일 라운드는 뭐 거의 수비수 그 자체였죠. 예, 뭐 공격이 너무 좋지 못했습니다. 칠 점 팔 득점, 야투 삼십오, 삼 점 삼십육 점 팔. 그리고 밀워키 벅스에 있을 때에도 삼 년 뛰었잖아요. 그 삼 년 동안 우승을 한번 이끌긴 했었습니다만 삼 년 도합 야투 성공률이 삼십 퍼센트대였어요. 그 말인즉슨 즈루 할러데이의 뭐 기술, 예, 그 다음에 야투 기복은 플레이오프에서는 항상, 예, 상수다. 예, 상자가 이제 항상 상자잖아요. 그래서 항상 할러데이의 야투 기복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일런 브라운입니다. 제일런 브라운은 야투 효율이 굉장히 좋았죠. 네, 물론 경기 인게임 도중에 답답한 부분도 있지만 제이슨 테이텀이 저렇게 야투 부진으로 고전할 때 혼자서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때려박으면 이거 욕 못합니다. 그리고 일 라운드 팀 내 득점 일 위고요. 오십이 점 이 퍼센트의 야투, 삼 점도 테이텀보다는 높았습니다. 문제는 자유투죠. 자유투 네 개 던져서 평균 일 점 팔 개밖에 못 넣었습니다. 자유투가 사십오 퍼센트니까 뭐 샤킬 오닐, 벤 월러스급이죠. 자, 하지만 리바운드 일곱 개씩 걷어냈고 스틸도 다섯 경기에서 다섯 개를 뽑아냈습니다. 턴오버 삼 점 이 개는 또 반드시 제일런 브라운이 고쳐야 될 약점 가운데 하나고요. 사실 실질적인 일 옵션은 데릭 화이트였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아, 기록 한번 보실까요? 야, 야투가 오십칠 점 칠, 삼 점 평균 사 점 이 개, 스물한 개 넣었다는 뜻이죠. 사십칠 점 칠 퍼센트, 자유투 구십 퍼센트니까 어떻습니까? 일 라운드 백팔십 클럽, 그리고 리바운드 어시스트 세 개 이상, block shot 하나. 아, 가드 가운데 뭐 가장 블락 잘하는 선수죠. 공수 겸장, 아, two-way player로서 일 라운드에서는 테이텀 저리 가라, 브라운 저리 가라였습니다. 테, 데릭 화이트가 완벽한 일 옵션이자 수비 앵커였고요. 포르징기스 같은 경우에는 종아리 부상 때문에 week to week, 그러니까 주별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포르징기스는 이 라운드에 나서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알 호포드의 역할이 중요한데, 어, 호포드 같은 경우에는 야투도 좋았습니다. 이 뱀 아데바요를 사, 사실은 막기가 좀 어려운 유형이었는데 야투가 오십구 점 삼 퍼센트, 삼 점이 사십 퍼센트. 은퇴하기 아깝죠. 어, 호포드가 팔십육 년생인데 여전히 이런 기록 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리바운드 일곱 개, 패스는 워낙 전성기부터 잘 뿌렸던 선수였죠. 일 점 팔 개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죠. 자, 그리고 벤치를 한번 보시면 페이튼 프리차드, 샘 하우저가 주축으로 뛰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샘 하우저의 감이 좋았죠. 음, 삼 점이 무려 사십팔 퍼센트였고요. 페이튼 프리차드는 정규 시즌 막판에 분위기 워낙 좋았었는데 플레이오프에서는 좀 소심해요. 야투를 이십 분 이상 뛰면서 뭐 한두 개 던진 경기도 있었는데 페이튼 프리차드가 이런 게임을 해서는 안 됩니다. 아, 설령 야투의 극심한 난조에 시달린다고 하더라도 지금보다 야투를 더 던져야죠. 십칠 분 뛰고 샘 하우저가 여섯 개, 다섯, 오 점 팔 개를 던지는데 프리차드는 이십삼 분 뛰면서 사 점 팔 개면 이건 아예 내가 수동적으로 플레이를 하겠다라고 지금 생각을, 어, 하는 거라고 우리는 여길 수밖에 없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프리차드가 공격성을 찾아야 되고, 그 다음에 포르징기스 아웃이 되면서 호포드가 주전으로 뛰었을 때 제비어 틸먼이 아니라 루크 코넷이 먼저 나옵니다. 그래서 루크 코넷 보시면 마줄라 감독이 원하는 바를 다 가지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뭐 유사시에 삼 점도 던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경기를 읽는 눈이 뛰어나고, 그리고, 어, 본인의 능력 이상의 플레이를 하지 않고, 즉 무리한 플레이로 뭐 흐름을 끊는다는 게 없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선에서 blocker 역할도 잘하기 때문에 아, 룩 코넷이 이 라운드에서는 중용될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일 라운드에서 유일하게 칠 차전까지 갔던 클리블랜드와 올랜도 매직의 시리즈. 자, 클리블랜드가 칠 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승리를 따냈습니다. 자, 하지만 공격 지표는 깝깝해요. 물론 올랜도 매직이 올 시즌 수비 rating 전체 사 위 팀이긴 한데 도노반 미첼 그리고 막 데리어스 갈랜드, 뭐 맥스 스트러스 좋은 공격 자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 점 성공 개수 꼴찌, 삼 점 성공률 꼴찌에서 두 번째, 예, 그 다음에 자유투 성공률 십일 위, true shooting percentage 열여섯 개 팀 가운데 십사 위. 뭐 이런 걸 보면 일 라운드 탈락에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죠. 맨 오른쪽에 평균 득점 보시면 구십오 점 구 득점, 전체 십사 위. 그런데 턴오버는 두 번째로 많았고 반칙은 네 번째로 많았으니 이게 참 일 라운드 통과한 것도 좀 신기하긴 합니다. 대신에 스틸과 블락 같은 이런 hustle 수치, 그 다음에 제이비 비커스태프 감독의 가장 큰 강점이 수비 디자인이기 때문에 결국 수비력으로 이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스틸과 블락을 뭐 포함해서 상대의 야투 허용도 뭐 잘 막아냈습니다. 사십이 퍼센트로 올랜도 매직의 야투를, 어, 굉장히 잘 제어를 했는데 관건이 있다면 제럿 알렌의 부상 회복 여부죠. 자, 선수 개개인의 활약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자, 도노반 미첼, 아, 일 라운드 육 차전에서 오십 점, 일 라운드 칠 차전에서 삼십구 점. 그래서, 어, 일 라운드 육 차전 칠 차전, 그러니까 칠 전 사 선승제 육 차전 칠 차전에서 팔십구 점 나왔습니다.
육 차전, 칠 차전만 놓고 봤을 때 가장 많이 넣었던 선수가 이천일 년 밀워키 벅스를 상대했던 알렌 아이버슨이거든요. 딱 구십 점 넣었는데 한 점 모자란 팔십구 점을 넣었습니다. 그만큼 최고의 클러치 플레이어고 야투 성공률도 사십육 퍼센트, 삼 점이 조금 들어가진 않았지만 자유투 칠 점 삼 개씩 얻어냈고요. 리바운드 다섯 개, 어시스트 사 점 사 개, 스틸 일 점 사 개를 기록하면서 도노반 미첼이 클리블랜드의 일 라운드 통과를 이끌었습니다. 자, 살아나야 될 선수가 바로 데리어스 갈랜드입니다. 십사 점 구 득점, 오 점 사 어시스트, 이런 기록, 이런 볼륨으로는 안 됩니다. 자, 야투가 사십오 퍼센트고 삼 점이 사십 퍼센트라면 조금 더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도 되죠. 예, 하지만 지금 데리어스 갈랜드는 무언가 내가 굉장히 도노반 미첼에게 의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본다면 약간 백업 포인트 가드 같은, 예, 그런 좀, 음, 수동적인 플레이를 펼치거든요. 자, 데리어스 갈랜드가 일 라운드 같은 활약을 펼쳐서는 보스턴 셀틱스의 백코트에 뭐 저항도 못합니다. 시리즈 굉장히 빨리 끝날 수밖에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저는 예, 클리블랜드 X factor로 데리어스 갈랜드를 꼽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반 모블리의 역할이 중요하죠. 어, 제럿 알렌이 지난 세 경기 동안 갈비뼈 부상 때문에 못 나왔는데 사실 에반 모블리도 몸 상태가 정상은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필드골 성공률도 사십팔 퍼센트가 되지 않고 삼 점도 많이 시도하지 못했습니다. 자, 하지만 리바운드 구 점 일 개, block shot 세 개, 얼마나 꾸준히 일을 많이 했는지 알 수 있죠. 예, 그래서 지금은 one big, two big이 아니라 one big으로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. 자, 그래서 제럿 알렌이 돌아온다면 모블리의 부담은 줄어들 수밖에 없지만 어, 갈비뼈 부상이 워낙 안 낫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럿 알렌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모블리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맥스 스트러스입니다. 아, 스트러스가 일 라운드에서 존재감이 없었어요. 왜냐하면 삼십삼 점 사 분을 뛰었는데 평균 득점이 한 자릿수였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야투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었거든요. 사십오 점 오 퍼센트였는데 본인이 좀 꾸준히 일에 몰두하는 것까지는 좋았습니다만, 아, 마이애미 시절에 보여줬던 폭발적인 삼 점 능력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. 특히나 보스턴 셀틱스가 삼 점을 옥죄는 수비를 하기 때문에, 어, 맥스 스트러스 역시도, 어, 데리어스 갈랜드만큼은 X factor가 될 것 같아요. 자, 제럿 알렌은, 어, 아웃되기 전까지 좋은 활약 펼쳤죠. 십칠 득점에 십삼 점 팔 리바운드, 그리고 일 점 삼 스틸, 일 블락을 기록을 했는데 지금 갈비뼈 통증이 계속되다 보니까 이 라운드, 어, 일 차전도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. 과연, 어, 몸 상태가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아이작 오코로와 캐리스 르버트를 한번 살펴볼게요. 두 선수는 성향이 다릅니다. 아이작 오코로는 달릴 수 있는 선수지만 혼자서 샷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떨어집니다. 대신 훌륭한 수비수죠. 캐리스 르버트는 훌륭한 공격 자원입니다. 역시나 달릴 수 있는 자원. 그래서 오코로와 르버트가 나와 있을 때는 템포 푸시를 할 수 있죠. 클리블랜드의 페이스는 전체 이십이 위, 굉장히 느린 편인데 오코로와 르버트는 서로 각기 다른 방식으로 팀에 공헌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선수가 일 라운드에서 아쉬웠던 거는 필드골 성공률이죠. 삼십오 점 삼 퍼센트, 삼십육 점 칠 퍼센트. 그러다 보니까 공격에서는 좀 빡빡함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만 이 두 선수가 칠 차전에서 맹활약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 흐름을 좀 이어갈 필요가 있겠고, 마커스 모리스 시니어는 뭐 이제 노쇠하기도 했고 이 선수가 나올 때는 수비 로테이션이 완전히 망가집니다. 조지 니앙도 마찬가지고요. 조지 니앙도 의욕 과다. 십사 점 칠 분 뛰는데 파울이 이 점 오 개죠. 예, 그리고 슛은 오지게 안 들어가는데 오지게 쏩니다.
필드골 성공률이 이십 점 칠 퍼센트예요. 비커스태프 감독이 만약에 정말 정신이 바로 박혀 있다면 조지 니앙은 이 라운드에서 로테이션 아웃시킬 겁니다. 대신에 샘 메럴 같은 아, 훌륭한 슈터를 더 중요하는 게 낫겠죠. 그리고 트리스탄 탐슨은 어, 제럿 알렌이 나서지 못한다면 짧게라도 어, 에반 모블리의 백업으로 뛸 겁니다. 자, 그래서 주전에 대한 의존도가 높을 수밖에 없지만 벤치가 그렇게 나쁘진 않다. 다만 보스턴을 상대로 upset을 기록하기 위해서는 결국 제럿 알렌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. 제럿 알렌의 몸 상태, 그리고 돌아왔을 때 제럿 알렌의 에, 컨디션 회복 여부, 또 제럿 알렌이 일 라운드에서 보여줬던 저 십칠 득점에 십삼 점 팔 개 리바운드의 볼륨을 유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보스턴과 클리블랜드의 이 맞대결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올랜도 매직이 올라왔을 때 보스턴을 더 괴롭힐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이거는 올랜도가 클리블랜드보다 더 좋은 팀이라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올랜도는 사이즈가 되는 빅 윙들이 많잖아요. 그런데 클리블랜드는 일단 미첼과 데리어스 갈랜드, 캐리스 르버트, 덩치가 뭐 작거나 호리호리하거나 아니면 키가 작은 선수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저는 보스턴의 이런 수비를 뚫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서 보스턴 셀틱스가 일 라운드와 마찬가지로 사 대 일, 보스턴 in 파이브로 예상을 하겠습니다. 제가 일 라운드 성적이 워낙 좋았지만 뭐 자만하지 않겠습니다. 하지만 이 시리즈는 저는 육 차전 이상 갈 것 같지 않습니다. 자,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예, 올랜도 매직이 올라왔다면 저는, 어, 보스턴 in 식스를 예상했을 것 같은데 클리블랜드이기 때문에 저는 클리블랜드의 단순한 공격 디자인이 보스턴의 수비 스킴에 완전히 잡아먹힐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, 오늘 이 컨텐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로써 이제 이 라운드 프리뷰는 모두 다 끝냈습니다. 뭐 이 라운드 프리뷰 과거처럼 뭐 골든스테이트, 뭐 아니면 LA 레이커스, 케빈 듀란트의 소속팀, 제임스 하든의 소속팀 전부 다 사라졌지만 이렇게 또 세대 교체가 되고, 어, 그리고 상대적으로 인기가 없었던 혹은 웅크리고 있었던 팀들이 또 도약하는 한 해인 만큼 여러분께서도 비인기 팀에 대한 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